오늘은 기초연금 사십만 원 또는 삼십만 원을 소득재산 불문하고 육십오 세 이상 전체에게 지급해야 하는 일곱 가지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을 소득 및 재산 불문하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전체에게 지급하는 시대가 올까요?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사십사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입니다. 이 위인 미국의 이십삼 점 일 퍼센트의 거의 두 배 수준이죠. 참고로 오이시디 국가의 평균 노인 빈곤율은 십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선 기본소득을 중심으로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개혁 등이 큰 이슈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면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현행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확대하거나 기초연금을 현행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인상하는 방안, 그리고 국민연금 보험료율을 단계적으로 인상하는 등 정치적인 논의가 보다 활발해질 겁니다. 참고로 기초연금 수급 범위 및 금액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해봤습니다. 기초연금은 현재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자를 대상으로 월 삼십만 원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향후 기초연금 수급 범위 및 금액이 변동된다면 다음 중 가장 합리적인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일 안은 현행처럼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자에게만 월 삼십만 원을 지급한다. 이 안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자에겐 월 삼십만 원을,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에겐 그 절반인 십오만 원을 지급한다. 삼 안은 소득 재산을 불문하고 육십오 세 이상 전체에게 월 삼십만 원을 지급한다. 사 안은 소득 및 재산 수준에 따라 단계별로 월 사십만 원, 삼십만 원, 이십만 원을 지급한다 라는 것들이었습니다. 기초연금 수급 범위 확대 및 금액에 대한 설문 결과입니다. 구독자 삼천 명께서 설문에 응해 주셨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설문 자체가 단순합니다. 그냥 참고용으로만 음미해 보십시오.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일 안 현행처럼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자에게만 월 삼십만 원을 지급한다에는 십오 퍼센트, 이 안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자에겐 월 삼십만 원을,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에겐 그 절반인 십오만 원을 지급한다에는 칠 퍼센트, 삼 안 소득 재산을 불문하고 육십오 세 이상 전체에게 월 삼십만 원을 지급한다에는 가장 높은 육십칠 퍼센트, 사 안 소득 및 재산 수준에 따라 단계별로 월 사십만 원, 삼십만 원, 이십만 원을 지급한다에는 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이제부터 기초연금 소득 및 재산 불문하고 육십오 세 이상 전체에게 다 지급해야 하는 일곱 가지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기초연금의 전신인 기초노령연금은 국민연금 소득대체율 인하와 연계 도입됐으므로 육십오 세 이상 전체에게 지급돼야 합니다. 이천칠 년 당시 국민연금 소득대체율 육십 퍼센트를 이천팔 년 일월부터 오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포인트를 인하하고 동시에 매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를 추가로 인하하여 이천이십팔 년부터 사십 퍼센트로 하향 고정됩니다. 이는 국민연금 개혁의 일환으로 국민연금 수령액이 상당 수준 감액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미래세대의 부담을 해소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험료율은 아무런 변화가 없었는데요. 향후에는 단계적으로 상향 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팔 년 일월부터 기초노령연금 제도가 도입되는데요. 소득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를 대상으로 월 팔만 사천 원을 지급했었습니다. 이는 국민연금 소득대체율 인하에 따른 노후소득보장 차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국민연금 소득대체율 인하는 이천칠 년 사월에 결정됐습니다. 소득대체율이 인하됐다는 것은 국민연금 수령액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의미인데요. 국민연금 소득대체율 인하에 따른 노후소득보장 차원에서 기초노령연금제도가 도입됐기 때문에 기초노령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전체에게 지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국민연금 가입자는 연금 수령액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될 가능성도 높아지기 때문이고요. 설사 기초연금을 받더라도 국민연금과 연계해서 기초연금이 감액될 수도 있습니다. 둘째, 기초노령연금과 기초연금은 도입 목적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기초노령연금을 확대 개편한 기초연금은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시행되는데요. 기초노령연금의 도입 목적은 법 일 조에서 보듯이 생활이 어려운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선택적 복지인 반면, 기초연금의 도입 목적은 법 일 조에서 보듯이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보편적 복지 개념입니다. 결국 기초연금은 빈곤층만을 대상으로 하는 공공부조가 아니기 때문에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전체에게 지급하는 것이 법정신에 부합한다는 의미입니다. 참고로 이천십이 년 박 전 대통령의 대선 공약사항입니다. 기초연금을 육십오 세 이상 모든 어르신께 월 이십만 원씩 지급한다고 약속했었죠.
하지만 새 정부 출범 칠 개월 만에 당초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주 이유는 고령화 속도가 너무 빠르고 그로 인해 미래의 재정 부담이 너무 커진다는 이유였는데요. 결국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를 대상으로 월 이십만 원씩 지급하게 됐고요. 동시에 기초연금을 국민연금과 연계 감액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보편적 복지로 출발했던 기초연금의 당초 취지가 퇴색됐고 국민연금 성실 납부자에 대한 역차별 논란도 일었습니다. 셋째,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로 정한 근거가 불명확합니다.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자에게 지급하고 있죠. 따라서 소득상위 삼십 퍼센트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지급한다는 것은 빈곤층을 대상으로 하는 공공부조도 아니고 모든 노인에게 지급하는 보편적 복지도 아닌데요. 한마디로 이도저도 아닌 것입니다. 결국 빈곤층 노인을 위한 공공부조라고 하기에는 수급자의 범위가 너무 넓지 않습니까? 차라리 법 정신에 맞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전체에게 지급하는 것이 더 옳지 않을까요? 참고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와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간에는 소득 및 재산의 차이가 크지 않다는 겁니다. 순자산 규모는 상위 오 퍼센트 또는 상위 십 퍼센트에 편중되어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까지의 순자산 규모는 상위 십 퍼센트가 평균 십육억 구천만 원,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평균 이억 칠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은퇴 또는 노동력 상실의 문제가 아니라 자산 불평등이 심화되어 생활 수준의 격차가 상당히 크다는 겁니다. 넷째, 공적 연금에 대한 불신과 혼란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무상으로 지급되는 기초연금 수급 자격을 유지하기 위해 자구적인 노후 준비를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가성비가 가장 좋은 연금제도인데요. 체납하지 않고 반납, 추후납, 임의가입, 계속가입을 통해 가입기간을 늘리는 등 노후 빈곤 해소를 위해 스스로 국민연금을 활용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하지만 노후 빈곤이 우려되는 연금 사각지대에 있는 분일수록 국민연금을 체납하거나 가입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는 국민연금 때문에 기초연금을 못 받게 되거나 설사 받더라도 국민연금 연계감액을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기초연금법에서 우려했던 사항이 현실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초연금법 제사 조 삼 항은 기초연금 지급에 따라 계층 간 소득 역전현상이 발생하지 아니하고 근로의욕 및 저축 유인이 저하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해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는데요. 이는 국민연금 가입과 보험료 납부 유인이 저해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지만 기초연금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지급과 국민연금 연계 감액으로 인해 국민연금 보험료를 체납하거나 국민연금 가입 유인이 저해되는 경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섯째, 기초연금 수급자 선정을 위한 인력 및 행정비용이 과다 소요됩니다. 기초연금 수급자 선정을 위해서는 소득 및 재산을 파악해야 합니다. 소득 및 재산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보건복지부를 비롯해서 시군구, 동읍면사무소와 국세청, 법원 등은 물론 국민연금공단이나 건강보험공단 등 그리고 여러 금융기관 등 다수의 기관들이 참여하는데요. 문제점으로는 인력 및 행정 낭비가 너무 심하고요. 혼란 및 갈등 유발, 불평등과 왜곡, 불신 현상 등입니다. 여섯 번째, 가구의 소득 및 재산을 정확하게 산정할 수 있을까요? 게다가 소득인정액 산정 방식에 따른 개인별 유불리도 상당히 심하기 때문입니다. 소득을 평가하고 재산을 월 소득으로 환산할 때의 각종 공제 내용인데요. 주택이나 토지 등 일반 재산은 시가를 적용하는 게 아니라 공시지가를 적용하고 지역별로 기본 재산액도 공제해주기 때문에 유리한 반면 예적금이나 주식 등 금융재산은 이천만 원만 기본 공제해주기 때문에 불리하고요. 근로소득은 기본공제 월 구십팔만 원에 추가 공제 삼십 퍼센트를 해주고 사업소득은 필요경비를 공제해주기 때문에 유리한 반면 연금소득은 아무런 공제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불리합니다. 일곱 번째, 기초연금은 노후의 생활 안정을 위한 노인수당이자 사회수당입니다. 아동수당과 마찬가지로 보편적으로 지급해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지급하지만 아동수당은 백 퍼센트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아동수당은 칠 세까지 월 십만 원을 보편적으로 지급하는 반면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자에게 월 삼십만 원을 선택적으로 지급하고 있는데요. 기초연금도 아동수당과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보편적으로 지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기초연금 소요예산을 추정해봤습니다. 현행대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인 오백구십팔만 명에게 월 삼십만 원씩 십이 개월을 적용한 후 국민연금 연계감액과 부부감액, 소득 역전방지 감액을 차감하면 소요 예산은 십팔조 팔천육백억 원 수준으로 추정되고요. 소득 및 재산과 상관없이 육십오 세 이상 전체에게 지급할 경우 팔백오십사만 명에게 월 삼십만 원씩 십이 개월을 적용한 후 국민연금 연계감액과 부부감액을 차감하면 이십칠조 육천삼백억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확대하거나 금액을 인상하는 문제는 선택적 복지냐 보편적 복지냐, 재정 건전성이냐 노후 빈곤 해소냐의 문제로 사회적 논의가 활성화될 겁니다. 그 논의의 주체는 국회, 행정부, 학계 등 전문가 그룹이 되겠죠. 문제는 논의의 당사자들이 대부분 공무원연금 또는 사학연금 수급 대상자들입니다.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의 관련성을 과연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지 자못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대선에서 이슈가 될 기본소득을 중심으로 기초연금 수급 범위 및 금액, 국민연금 연계감액제도, 줬다 뺏는 기초연금 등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상으로 기초연금 사십만 원 또는 삼십만 원을 소득재산 불문하고 육십오 세 이상 전체에게 지급해야 하는 일곱 가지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